이 밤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은 그 소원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모두가 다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을 무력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했던 모압의 발락 왕은 종교적 힘으로 이스라엘을 쇠약시키려고 먼 지역에 살고 있는 발락 거짓 선지자를 많은 뇌물을 주고 그의 주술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쇠약시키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저주할 것을 청탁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는 이 발람 선지자는 두 차례나 걸쳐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저주가 아닌 축복의 메시지를 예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의 걸음을 막으신 것도 있었고, 또 하나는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대로 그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의 입술을 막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락 왕과 발람 거짓 선지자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금 세 번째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마지막 절에 그들이 다시금 제사를 지냄으로 끝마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입니다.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다시 말해 계속해서 신과 접촉하려 하는 그 점술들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내 입을 막으시고 이스라엘을 축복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던 발람 선지자는 이제는 이 점술을 하지 않는, 그 신접한 행위를 하지 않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하지 아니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임하지 않으면 내가 얼마든지 이스라엘을 저주할 것이다 라고 판단하여 이러한 일을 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점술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임하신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점술을 했기 때문에 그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것을 막으시고자 이방 선지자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임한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번엔 그의 걸음도 막으셨고 그의 입술도 막으셨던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락과 발람 선지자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자 이번에는 완전히 그의 모든 것을 장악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게 하신 것입니다.
입술로만 임하셨던 하나님께서 입술로 했더니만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자 이번에는 완전히 그의 영을, 그의 모든 전인격을 완전히 장악하신 것이죠. 그리고 또다시 이스라엘 민족을 축복하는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발람 거짓 선지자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눈을 감고 있었다라는 이것을 몰랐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영이 그 위에 임하게 되니까 자신이 눈을 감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눈을 감았다라는 표현은 육적인 눈이 감겨졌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눈이 감겨졌던 거예요. 육적인 눈으로는 보여지는 것만 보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눈을 떠서 보게 되니까 보지 못하는 것들이 보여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영적인 눈이 감겼던 발람은 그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눈을 감은, 영적으로 눈이 감긴 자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그 모든 것들을 밝히 깨달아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여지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삶을 살았습니다. 육적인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본문 이전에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고 서 있는 것을 먼저 봤죠. 그래서 그 여호와의 사자를 피하여 자꾸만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눈이 가리워진 발람 거짓 선지자는 자꾸만 나귀를 때리는 것이죠. 채찍질을 합니다. 이놈아, 이놈아, 왜 자꾸 그리로 가느냐? 똑바로 가! 예. 눈이 어두웠던 그 발람 선지자는 이렇게 여호와의 사자를 볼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전도서 3장 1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인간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즉 영원을 추구하는 마음이, 그 갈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눈이 감겨진 겁니다. 뭐 때문에요? 죄 때문이죠. 죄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즉 죄로 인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가려지니까 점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관계가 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볼 수 없어 결국은 하나님을 대신할 만한 신을 찾게 됩니다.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니까 육적인 눈으로 이 세상의 것에서 신을 찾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달에게 빌립니다. 태양신을 찾아가 태양신을 빕니다. 또는 산에 올라가 돌을 쌓으면서 자신의 소원을 이루어지길 바라며 그렇게 찾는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 눈을 돌리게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인생은 결국은 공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 모든 것들로 하여금 우리는 만족함을 느끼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땅에서 참 평안을 누리며 삶을 살 수가 있는데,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니까, 즉 영적인 눈이 닫혀져 하나님을 볼 수 없으니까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고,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니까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육체에 공허함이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 우리 인간은 채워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보이는 돈에 눈을 돌리죠. 돈을 많이 법니다. 열심히 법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그래도 허전한 거예요. 그럼 사랑으로 채워져 볼까? 사랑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한편엔 공허함이 있어요. 여전히 결핍된 뭔가 모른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건강을, 권력을, 지식을, 또는 자식을, 또는 가정을 위해서 뭔가 채우려주는, 뭔가 거기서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 열심과 열정으로 때로는 목숨 걸고 사력을 다해 그것을 찾고 찾지만 결국 얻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잠시 잠깐이다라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는 결핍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만 우리는 채워지는 역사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육적인 눈을 뜬 발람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어요. 영적인 눈이 감겨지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결말은 너무나도 분명하였습니다. 멸망뿐이었어요. 영적인 눈이 감겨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 세상의 것들로 채워지고자 힘쓰는 그들의 삶의 끝은 멸망뿐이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6장 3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둘 다 지옥 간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눈이 어두운 사람들은 지옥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발락 왕과 발람 거짓 선지자처럼 말이죠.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하는 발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자 그의 발람 선지자의, 거짓 선지자의 영적인 눈이 떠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언합니다. 3절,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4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5절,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영적인 눈이 떠지니까, 성령님이 그 위에 임하자 영적인 눈이 밝아져서 바라보게 되니까 이스라엘이 야곱의 그 거처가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 모습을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즉 눈을 감았을 때는 결코 볼 수 없었던 그 뭔가를 바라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자 그제서야 바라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육적 눈으로 보면 이스라엘은 그저 텐트를 치는 생활 속에 거하는 인생들이었습니다. 그것도 40년이 넘게 이 광야에서 떠도는 떠돌이 신세였다라는 거예요. 육적인 눈으로 보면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좀 심한 말로 상거지들입니다. 그들의 행세를 한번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성령님이 그 위에 임하시고 영적인 눈이 밝아져 이스라엘을 바라보니까 뭐라고 예언합니까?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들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육적인 눈으로는 정말 보잘것없는 이스라엘인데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니까 너무나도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귀하다는 것이죠. 1절에 이스라엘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1절에 발람 거짓 선지자의 말을 빌리면 발람이 낯을 광야로 향하였습니다. 즉 이스라엘은 지금 광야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 광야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척박한 땅이에요. 물도 없습니다. 먹을 것도 없어요. 고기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곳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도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것도 40년을 넘게 떠돌이 생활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가 그리 아름다울까요? 5절에 발람 선지자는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한마디로 명품이다라는 거예요. 명품, 귀하다라는 것이죠. 정말 아름다워서 아름답다라고 한 것일까요? 아니죠. 육적인 눈으로 봤을 땐 아무것도 아닌 인생들입니다. 영적인 눈으로 바라봐야 이스라엘이 그 아름답고 귀한 것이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곳이 이스라엘이 있는 그 광야, 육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광야이지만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니까 그곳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방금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처럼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광야에 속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으니 너무나도 아름답게 보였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들의 주인이시요, 하나님이 그들의 주권자가 되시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하심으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영적인 눈이 밝아지니까 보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저와 여러분의 인생 삶이 뭇사람들이 봤을 때는 광야에 같은 척박한 인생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아름다운 인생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여전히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우리의 인도자, 우리의 목자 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저와 여러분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복의 대상임을 온 천하에 하나님께서는 드러내십니다. 거짓 선지자인 그 발람 선지자의 눈을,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심으로 그것을 드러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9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지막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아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만들어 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민수기 14장 28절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눈이 띄어진 우리의 입술은 바로 축복의 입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를 축복하면 그도 축복을 받지만 나도 축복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반대로 우리가 그를 저주하면 그는 저주를 안 받을지언정 나는 저주를 받는다라고 오늘 이 본문 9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말에 따라 우리의 열매가 결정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입술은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는 축복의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고 민수기 14장 말씀도 그렇듯이 내 입술에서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자녀가 바뀌게, 그 열매가 바뀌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복의 말을 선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자신에게는 물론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또 내 주변의 이웃들을 우리는 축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매일 아침 눈을 뜨면 하나님께 기도로 먼저 나아가지만 화장실에 가서 거울을 잘 보면 먼저 거울에 내 자신이 비춰지는 내 자신에게 축복하는 겁니다. 성일아, 너는 잘 될 거야. 성일아, 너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셔. 너는 축복의 자손이야. 너는 축복의 사람이야. 네가 밟는 땅의 모든 곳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함의 현장이 될 거야. 그러니 너는 오늘 승리할 거야. 이렇게 축복의 메시지를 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된장찌개를 끓이고 자식들을 깨우고 남편을 출근 보내면서 남편의 뒷모습을 향해서 또 축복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겐 특별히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의 말을 전하면 놀라운 이 축복의 말이, 정말 믿음으로 선포한 그 말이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입술엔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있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선포를 들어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저주의 입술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가운데 원망하고 불평하고 지도자를 향해 손가락질하는 그러한 메시지, 그러한 말들이 아니라 정말 축복의 말을 전하면 정말 그가 그렇게 바뀔 수도 있고 무엇보다도 내가 그 선포한 말대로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축복의 말을 자꾸자꾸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발람의 계속되는 축복의 예언으로 발락 왕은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습니다. 10절에 손뼉을 치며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불렀는데 어찌하여 그대는 이같이 세 번이나 그들을 축복하는가? 11절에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아주 강한 표현으로 오늘날 표현을 좀 빌려서 강하게 표현하면 썩 꺼지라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발람이 꺼지지 않고 네 번째 또 예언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특별히 가장 중요한 말씀 17절 말씀인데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아멘. 이것이 가까운 일은 아니나 먼 미래의 일이긴 하지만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오며, 여기서 별이라는 것은 왕의 위엄과 영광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 큰 별이 그 박사들을 인도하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와 똑같이 여기서 말하는 별도 바로 그러한 것이죠. 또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여기서 규라는 것은 왕의 통치권, 주권을 말합니다. 즉 이것이 이분이 이방의 나라를 이쪽에서 저쪽까지 완전히 멸망시킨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증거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 감이 오지만 여기서 말하는 한 별, 한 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결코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17절 이하에 쭉 되어지는 예언의 말씀에 나오는 그 강대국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대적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적하면 결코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둠의 사탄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승리한 것처럼 여겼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어둠의 사탄 마귀를 완전히 짓밟아 버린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적하면 결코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 모두는 다 멸망당할 뿐입니다. 눈을 감은 자들은 영적인 눈만 떠서 영적인 눈, 이 세상의 자랑, 이 세상의 안목, 이 세상의 것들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들은 결국 다 멸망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이 세상에 주는 그러한 근심, 걱정, 염려 때문에 염려하고 불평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축복해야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서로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해요. 이 사건이 지금 이스라엘 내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잖아요. 저 모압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에요. 하나님께서 발락 그리고 발람 선지자, 이스라엘은 전혀 알지 못하도록 지금 교통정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있어서 지금 평안한 이유가 뭘까요? 내가 신앙생활을 잘해서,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남다른 신앙의 믿음의 성장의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내 열심과 내 열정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이 시간 평안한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미도 교통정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통정리하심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찬양할 수 있는 것이고, 마음의 평안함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어둠의 사탄 마귀는 저와 여러분을 계속해서 저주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바꿔 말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가리우고 육적인 눈만 뜨게끔 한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세 번씩이나. 여기서 말하는 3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를 가리키는 거예요. 끊임없이 어둠의 사탄 마귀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영적인 눈을 가리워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멸망뿐인 거예요. 어둠의 사탄 마귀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뜨려서 함께 멸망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것들로 우리의 육적인 눈이 띄어지게끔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눈앞에 풍랑만 보게 하죠. 눈앞에 홍해만 보게 합니다. 눈앞에 거대한 골리앗만 보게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어둠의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시선을 이 세상으로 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가치관, 우리가 추구해야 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이 세상의 기준으로, 영적인 것이 아닌 육적인 것으로 돌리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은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린 육의 눈이 아닌 영의 눈으로 살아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는 보이는 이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또 인지하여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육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아람 군대가 엘리사와 게하시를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현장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게하시도 육적인 눈으로 바라봤을 땐 두려움을 느꼈지만 엘리사가 게하시를 위해 기도하고 게하시의 영적인 눈이 밝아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들보다 더 많은 온 산에 불병거와 불말들이 가득한 그 영적인 하나님의 군대를 보게 됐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이 바로 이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 육적인 눈이 아닌 영적인 눈으로, 영적인 귀로, 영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요? 우리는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육적인 눈으로 결코 주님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즉 영적인 눈으로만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발람이 어떻게 영적인 눈이 밝아졌습니까? 2절 말씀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할 때에 발람 거짓 선지자가 영적인 눈이 밝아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바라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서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구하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을요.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성령님이 소멸되지 않도록. 바꿔 말하면 육적인 눈은 어두워도 좋습니다. 영적인 눈이 밝아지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하나님이 오늘도 능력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잡고 내 가정을 붙잡고 내 자녀들을 붙잡고 일하시는 그 현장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떠한 저주거리를 부어주는 그 어둠의 세력 앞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강력한 왕이 우리에게 청탁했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의 말씀만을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말, 믿음의 행동, 그 믿음의 용기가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내 힘으로 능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서, 신앙의 연수가 1년, 2년, 10년, 20년 했다고 해서 영적인 눈이 밝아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에 먼저 돼야 될 것은 바로 성령 충만이요. 성령 충만하다면 성령님이 소멸되지 않도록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끝까지 그 다양한 도전 앞에서 인내할 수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그 현장 가운데 있는 믿음의 간증의 거룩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날개 그늘 아래 참 평안, 참 안식, 참 행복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비결은 성령 충만입니다. 즉 말씀 충만입니다. 우리의 삶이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여 하나님과 연합되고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 동행함으로 9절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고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는 이런 놀라운 복의 통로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